안녕하세요. 오늘은 맥주 효모 성분이 함유된 포미포미 비오틴 샴푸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. 포미포미 비오틴 샴푸는 효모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머릿결을 보호하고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맥주 효모는 비오틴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두피와 머릿결에 영양을 공급하여 건강하고 빛나는 머릿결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또한 효모 성분이 두피의 가려움증을 완화해주고 모발의 탄력을 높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. 포미포미 비오틴 샴푸는 자연 성분을 사용하여 피부에 부담을 주지 않고 머릿결을 부드럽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. 또한 페퍼민트 성분으로 상쾌한 느낌을 주어 샴푸 후 자극적이지 않으며 볼륨감 있는 모발을 유지해줍니다. 맥주 효모 성분이 함유된 포미포미 비오틴 샴푸는 머릿결을 강화하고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자연 성분으로 만들어진 이 제품은 전문 두피관리센터와 고급 미용실에서도 많이 사용되는 검증된 제품입니다.